안녕하세요, 썰프로입니다. 어, 오늘 보실 영상은 이제 제가 운동하기 전에 웜업으로 항상 하고 있는 운동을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우선 앞에 보이는 지금 하고 있는 동작은 전체적으로 이 팔, 어깨 쪽이랑 광배근 쪽을 싹 풀어주는 운동이에요. 제 기본 동작이 습득이 되면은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동작들이니까 어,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인터넷으로 바디 컨트롤 이제 그라운드 소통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좋은 정보가 많이 있을 거예요. 요가에서도 많이 보다시피 코브라 동작인데, 이 코브라라든가 이 브릿지 동작에서도 디테일 하나만 신경을 써도 훨씬 더 좀 좋은 결과, 퍼포먼스가 배로 업그레이드 되는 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거 이제 브릿지 하고 난 다음에 몸까지 트위스트 하는 동작인데 보기만 해도 시원해 보이죠? 한번 딱 하면 소리가 나요. 요건 이제 런지, 이제 롱 런지 자세에서 상체를 틀어주는 동작. 이 동작은 보면 아시겠지만 흉추, 백스윙 할 때 중요한 흉추 가동성을 늘려주는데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이렇게 이제 인사이드 안쪽으로 했으면 이제 반대 팔, 반대 팔, 반대 방향으로 하는데 이 반대 방향이 엄청 어려워요. 할 때마다 이제 계속 이거는 아, 으아 이런 소리를 <laughs> 내면서 항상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 동작은 또 말씀드리지만 레벨 이 동작이기 때문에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제가 나중에 동영상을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동작은 이제 가위차기, 이렇게 가위차기 한 다음에 앞으로 숙여주는 동작인데요. 이것 역시 이제 골반, 몸통 전체 가동성 및 이제 관절 가동성, 근육 스트레칭 등등 여러 가지 한꺼번에 복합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동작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는 동작은 뭐더라 이게? 아, 무슨 트위스트였는데 기억이 안 나네 갑자기 이름이. <laughs> 네. 쭉 가서 틀어주면은 이게 두둑 소리가 항상 나요. <laughs> 그래서 아, 시원하다, 살아있구만, 이런 느낌이 납니다. 자, 지금 하는 동작은 이제 고관절 쪽 근육을 풀어주는 동작입니다. 요거는 제가 설명이 조금 어려우니까 나중에 기회 되면은 전문 트레이너 선생님이랑 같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을 해보도록 할게요. 보기에는 되게 쉬워 보이잖아요. 사실 이게 똑바로 해야지 쉬운 거거든요. 아니, 똑바로 하면은 어려워요. <laughs> 대충 하면 쉽고요. 항상 디테일한 걸 찾으면은 점점 더 동작이 업그레이드 되고 내 몸의 기능도 업그레이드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하는 건 이제 심박스 모양으로 만든 다음에 앞으로 숙여주는 심박스 parallel 뭐 이런데 저도 이름을 다 기억을 하는 게 아니어서 열심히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숙여주고 이거 역시 관절 가동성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좀 통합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코어 쪽에도 분명히 도움이 되겠죠. 동작을 살짝 바꿔서 길게 뻗어준 다음에 쭉 스트레칭 하는 동작이 있고요. 동작이 점점 갈수록 이제 와이드해져요. 하다가 이제 앞으로 아까 숙였잖아요. 이번에는 앞으로 최대한 쭉. 힘들어요, 이게. 아, 이런 식으로 항상 열심히 소리를 내면서 하고 있는 운동입니다. 사실 운동할 시간이 없다 없다 하는데 이 동작만 집에서 한 십 분에서 이십 분만 따라 하셔도 몸이 퇴화는 절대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좀 건강 지키면서 하고 싶다 이러면 하면 좋겠죠. 이건 제가 이제 인스타그램에도 올렸던 자료인데 이제 pelvic floor 그래서 고관절 쪽 움직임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 동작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 이거는 저도 처음에 배울 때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런데 계속 하다 보니까 좋아지더라고요. 어, 언젠간 나중에 이거를 좀 기초 자세부터 제가 또 전문가분이랑 같이 설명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보면 발가락으로 피아노를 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발가락. 발가락이 뭐가 중요하냐? 발이 뭐가 중요하냐? 네, 그래서 발가락을 잘 움직여줘야지 발목이 안정되고, 발목이 안정돼야지 내가 힘을 조금 더 실어서 이제 실어서 공을 맞추기가 쉽겠죠. 지금 하는 스트레칭 역시 이제 발목 가동성, 발목 뭐 강화 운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되게 어렵구나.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저거 할 때가 저는 사실 제일 힘들어요. 저도 발목 가동성이 좀 안 나오는 편이어서 이걸 저를 좀 봐주시는 선생님이 추천을 해주셔서 계속 하고 있는데 할 때마다 이거는 힘들어요. 저희 회원님들한테도 항상 많이 좀 권해드리는데 되게 하기 싫어하시더라고요. 하기 싫어도 하고 나면은 요거는 백 퍼센트 아, 하기를 잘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꼭 해주세요. 네, 꾹꾹 꾹꾹 눌러주고, 그리고 이거 역시 이제 발목 풀어주는 스트레칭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발목에서부터 뭐 골반, 무릎, 허리, 그리고 가슴, 목, 광배, 팔, 손목, 관절 쪽 하나하나 신경을 써서 몸을 풀어주면은 훨씬 더 좋은 퍼포먼스를 낼 수가 있겠죠. 자, 지금 하는 동작은 이제 힙 힌지 연습이에요. 힙 힌지 뭐 피티 한번 받아보신 분들은 많이들 들어보셨겠지만 데드리프트 할 때 고관절에서부터 반, 반, 딱 접히는 요 동작. 네, 사실 어드레스하고도 관련이 되게 많이 깊어요. 이 자세가 잘 나오는 분들은 힙턴이라든가 하체 사용이 조금 더 원활한 분들이고요. 이 자세가 안 나오는 분들은 상체 위주, 손, 팔 음, 위주의 스윙이 나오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뭐가 나쁘다 좋다라기보다는 조금 더 효율적이냐 비효율적이냐로 나뉘어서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만 저의 이제 운동 루틴, 웜업 루틴을 소개를 해드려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